오늘은 행복한 교직을 위한 자기관리 여섯 번째 시간으로 더불어 사는 삶, 곧 문제의 아이들과 공존하는 관점의 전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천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을 둔 부모의 첫 반응은 왜 나에게 하필 이런 일이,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이렇게 자책하다가 초기에는 그 장애 아이를 고쳐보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고 합니다. 최고의 의술을 동원하기도 하고 안 되면 민간요법에 대한 소문을 찾아다니면서 시간과 경제적인 것을 다 투자하면서 치료에 전념합니다. 다니던 직장까지 포기하면서 그렇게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애쓰고 헌신하지만 선천적인 장애가 고쳐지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헌신하다 지치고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감당이 안 되면 부모도 포기하게 되고 아이는 더 힘들어집니다. 아이 때문에 직장도 포기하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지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막연해지고 이렇게 되면은 장애 자녀에 대한 원망으로 돌아섭니다. 결국 장애 아이를 구박하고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둘 다 힘들어집니다. 이것이 동양의 가족 문화이고 정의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누가 비난하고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서양의 합리적인 문화에서는 더불어 사는 삶을 선택합니다. 비록 장애아가 태어났다 할지라도 있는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좀 불편하지만 장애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헌신하는 한국의 부모와는 달리 아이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부모가 다니던 직장에 계속 다니면서 시간 나는 대로 치료도 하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렇게 되면 더 장기적으로 돌봐줄 수 있고 아이를 원망할 필요도 없고 아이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좀 불편하지만 그 모습으로 사는 방법을 터득해 나갑니다. 아이 때문에 불행해졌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도 자신의 모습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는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모습도 수용하면서 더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호주의 닉 부이치치는 손과 발이 십 센티미터도 되지 않게 태어났지만 밝은 모습으로 성장하여서 청소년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그 부모가 그 모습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받아들이고 밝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꼭 신체적인 장애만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성격적인 정신적인 문제를 가진 가족이나 동료, 학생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문제 아이를 바꾸려다 보면 관계가 깨지고 관계가 깨지면 어떤 영향력도 미치지 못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기보다는 더불어 살아가려고 노력하다 보면 모두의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서 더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장애인이나 환자는 비록 다른 모습이 보인다 할지라도 장애를 가졌기 때문에 또는 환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하고 받아줍니다. 부적응 학생을 문제 학생으로 낙인 찍기보다는 가정 환경과 성장 배경으로 수십 년 동안 형성된 성격과 기질, 가치관, 관점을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아이와 선생님의 마음의 갈등보다는 평화가 깃들 것입니다. 이렇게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은 좀 더 건강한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더불어 지내다 보면 부적응 학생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평안해지면 건강한 사람과 다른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고 그래야 고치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학생을 바꾸기보다는 건강한 사람의 생각의 관점을 바꾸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건강한 사람은 건강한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바꾸기가 쉽습니다. 정신적으로 좀 더 건강한 사람이 문제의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 모두의 행복에 도움이 됩니다. 같은 사람도 생각하기에 따라 다릅니다. 내성적인 아이에 대한 관점을 바꾸면 생각이 깊은 아이로 바뀝니다. 수업 시간에 과다한 행동을 보이는 아이는 에너지가 많은 아이로, 화를 잘 내는 아이는 감정 표현에 솔직한 아이로, 남을 적대시하는 아이는 의심과 경계심 또는 조심성이 많은 아이로, 반항적인 아이는 자기 주장이 확실한 아이로, 의존적인 아이는 친밀감이 높은 아이로, 의심이 많은 아이는 준비성이 뛰어난 아이로, 잔소리가 많은 선생님은 관심이 많은 선생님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관점의 전환, 생각을 바꾸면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관점을 바꾸면 내가 행복해지고 다른 사람이 행복해집니다. 행복해지면 건강한 에너지가 나를 성공의 길로 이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기에 애쓰지만 성공을 위한 과정에서 행복을 잃어버립니다. 성공하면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해야 성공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